A
A 해봐.
A U apple.
<laughs> 애플. 또 해봐.
A U apple.
어, A는 애플이야. 응. 해봐. 그거 붙여. B 해야지, 이제.
B U nana.
B는 바나나.
G U cat.
C는 cat.
H U H.
C 다음에 H 아닌데.
I I
I야? A, B, C, D, I.
I I.
D 해야지, D.
그거 아니야. 이거 I 아니야.
응, D.
D.
어, 그렇지.
D U duck.
Dog. 멍멍 dog.
E U apple.
E는 elephant. 코끼리지.
F 뼈백.
F, fox. 여우, fox.
G U guitar.
G는 골프.
T U guitar.
매, 염소, 골프. 기타.
H H U H.
Head, 맞아.
I U eagle. I U I.
그래. I, T. 엄마 뭔지 모르겠다. H 해. 그럼 어떻게, 그렇게 하면 안 나오지. 이렇게 해야 돼. 그렇지. 아, 붙여.
O I I 이거 I
I. 음, I야.
I
I.
J
I는 아이스크림.
J J
J.
J
J.
K U K
K,
L L
L, 뭐야?
M
M,
Monkey.
Monkey 맞았어. 뭐야?
M U M
N, 어, N. 해봐, 엄마 보여줄게. 응.
O O
O,
P O P
P, P,
Q Q Q
Q, Q. Q 다음에 뭐야, 찬호야? Q.
어? Q
<laughs> Q 다음에 뭐야?
S
Q 다음에 S야?
Q R
그렇지.
R
그렇지, R이지.
R
R. 맞았어.
H
그렇지, S.
다음은 이거 T 이거 T 어디 갔지?
그래, T가 어디 갔지?
G
T, 맞았어.
U U 찾아보자.
U 찾아볼까?
U
U, 맞았어.
V V 맞았어요.
음. V, 맞았어요.
W
W, 맞았어요.
H.
X. 맞았어요.
다이보. Y.
Y.
요요 맞았어요.
맞았어요. 잘했어요.
그 이거 지 닫아.
어디? 자, 보자. 얼만큼 잘했나 한번 쭉 볼까? 우와, A, B, C, D, E, F, G. 우와, 너무 잘했어요. 아, 그래.
지 이거 지 해보자.
응? 아, Z 아직 안 끝났어요.
태, 태,
어, Z. Z까지 완성.
태트 완성.
완성. 멋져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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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음, 계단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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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닫혔네요.
계단으로 올라갔어요.
어? 없어졌지?
없어졌지.